니네 더보이즈 아 너무 팬이야. Big fan. 진짜. 진짜.
저도 승관이 팬입니다.
난 완전히 big fan이야 진짜. 주연이.
저도 팬 됐어요.
더보이즈 아 영훈이 현재 제이콥 에릭 영훈이 현재 제이콥 에릭 뭐
Wow. Wow.
신화 에릭 아니다.
<laughs> Wow.
어? 아니다. 니네 그 매버릭 정말 너무 대단하더라 정말. 매버릭 정말 너무 대단하더라 정말. 노래 하는 거 야 정말 너무 대단하더라 정말.
네.
노래.
네.
그래서 막 이렇게 매버릭 할 때 엄청 멋있어.
방금
매버릭, 매버릭 엄청 멋있어.
춤추셨는데.
매버릭,
방금 춤추셨는데.
매버릭, 매버릭, 매버릭.
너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계시고.
다른 멤버들도 잘생겼는데 유달리 그중에 단연 주연이지. 단연 주연이지. 주연이가 원탑이고 그 많은 멤버 중에서 이렇게 잘생기기가 쉽지 않거든. 주연이는 세상 사람들이 다 좋아해. 성균이나 나도 나야 뭐 싫어하는 사람 있겠지만 주연이 다 좋아해. <laughs> 주연이는 땀 흘리면 안 돼. 주연이한테 힘든 거 시키지 마. 이건 뭐 웬만한 사람들도 다 아는 건데 주연이가 수염이 좀 많아.
어떻게 하셨어요? <laughs> 저 어제 제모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네.
진짜로? 주연이가 팔다리가 엄청 길어.
네.
주연이가 다큐멘터리 좋아하고 그래.
네, 맞아요. 네.
내가 주연이 나온 잡지 데이즈든가 그거 봤거든.
네.
아 대박이야 주연이.
아, 제 걸.
네 거 봤다니까 데이즈도.
아, 진짜요? 네, 그게 진짜 제 첫 커버였거든요.
아마 그럴 거야.
네.
맞아, 커버 맞아.
그래서
그래서 그거 아주 그냥.
어떻게 보셨지? 뭐? 그거 어떻게 보셨지?
이주연이야, 광주 이씨.
맞아요. <laughs>
생일 1월 15일인가 아마 그럴걸?
오! 오! 와, 대박.